유월 일일 화요일 아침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같이 조용히 묵상하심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 아침을 깨우고 아버지 하루를 시작할 때 주님과의 풍성한 교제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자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교회에 주어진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첫 번째로 유월을 시작하는 주일을 맞아서 온 성도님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고 하나님의 참된 은혜와 평안을 경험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병환으로 힘드신 성도님들 그리고 또한 선교사님 가족들의 건강을 회복, 속히 회복시켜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로 벧엘 사랑축제를 통해 온 성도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교회 가구와 공동 준비구역을 위한 단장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대와, 인도와 세계 각지의 코로나 확산세가 속히 멈추고 그리고 전 세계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속히 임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정말 응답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유월 시작하여서 아버지 저희 온 성도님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서 아버지 주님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참된 은혜와 평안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병안으로 힘드신 성도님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주님 치유의 광선을 속히 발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께 아버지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회복 중인 선교사님들 아버지 주님 가운데 그들이 속히 주님의 아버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아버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벧엘 사랑 축제를 통해 온 성도가 아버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정말 나머지 열 지파 정복해야 될 가나안 땅처럼 아버지 그 속히 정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 각국을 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참 평화 되시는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정말 이 땅 가운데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적으로 아버지 코로나 팬데믹이 속히 잦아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 아버지 자유롭게 예배하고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아버지 모여서 아버지 저희가 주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주님, 벌써 유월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무사히 여태까지 보내게 해주신 것에 참 감사드립니다. 주님, 계속해서 저희가 한 마음으로 모여서 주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프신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치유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든 성도님들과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그리고 그분들의 가족들이 아버지 하나님 속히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베렐 사당 축제를 통해 온 성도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계속해서 아버지 정말 나머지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갈 때 아버지 모든 지파들이 정말 하나님께 정말 충성하여서 갔던 것처럼 저희 교회가 계속해서 저에게 나머지 남은 공동준비 구역과 아버지 단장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적으로 아직도 코로나 팬데믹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님, 속히 그 팬데믹이 진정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한 많이 혼란스러운 가운데 참 평화 되시는 주님께서 아버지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 듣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일 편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제가 고등학교에서 영어 문학 수업을 들을 때 가장 어려워했던 부분이 바로 이 영문학 중에서도 어려운 이런 시에 관한 부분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열두 살 때 미국에 와서 다른 미국 아이들에 비하면 독서량도 많이 딸리고, 어, 거기에 또한 시라는 게 단순히 글자가 적혀진 뭐 소설이나 다른 문학류의 종, 종류처럼 이렇게 그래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으로 느끼고 또한 해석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사실 이런 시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어려워했었던 기억이 참 많이 납니다. 또한 제 나이 때 사실 열두 살 때 한국에서 미국으로 온 이제 저와 비슷한 친구들을 보면은 사실 한국어를 많이 까먹고 그리고 영어를 조금 더 잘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좀 반대로 한국에서 가져온 이제 집에 있는 한국 책들만 많이 읽어가지고 오히려 영어가 조금 부족하고 그리고 한국어만 열심히 읽었던 생각이 납니다. 실제로 지금 당장 생각나는 뭐 시 구절 이런 게 있다면은 영어로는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데 한국어로는 뭐 그 유명한 시몬 너는 좋으냐 낙엽 밟는 소리를 뭐 이런 구절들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시에 참 아름답고 그리고 좋은 부분이 있다면은 어, 이런 말귀를 들었을 때 저희 이제 머릿속 가운데 그런 장면들이 그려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파란 가을 하늘과 그리고 낙엽이 휘날리면서 그 낙엽을 밟는 바스락 소리까지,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런 문학의 좋은 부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시편의 말씀을 이제 일 편부터 나누게 되었는데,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 시편은 이제 시 모음집입니다. 시편은 백오십 편의 고대 히브리어로 쓰여진 시와 기도문과 그리고 찬양으로 이루어진 성경으로서 또한 다양한 이스라엘 역사 속에 다른 시간 속에 쓰여진 그런 책입니다. 다양한 저자들도 있고 그리고 또한 많은 시편들이 찬양으로 불려져, 불려졌지만 그래도 단순한 찬양 가사의 모음집이 아닌 어, 스스로 그 자체로서의 성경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사람의 구원, 모든 역사 계획들이 수많은 주제들로 나뉘어져서 이 시편이라는 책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그의 삶 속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상황이나 그 감정이나 아니면은 그런 이제 마음들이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다양하게 모든 시편 속에 포함되어 있는데, 어, 특별히 그 시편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은 시편의 서론격인 시편 일 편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저도 어렸을 때 열심히 이제 좋은 말씀이라고 암송을 강제적으로 암송을 했던 기억이 나서 지금까지도 외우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이 무엇인지 우리가 같이 배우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의인의 길을 걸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복이라는 단어를 뜻을 가진 히브리 단어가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 단어는 이제 바라크와 아쉐르라는 단어입니다. 바라크라는 복은 너무나도 가시적이고 그리고 물질적인 복을 뜻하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실 때 그때 쓰인 단어가 바로 이 바라크라는 단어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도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이 물질적이고 이제 눈에 보여지는 가시적인 그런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 일 편에 기록된 이 복은 아쉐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아쉐르의 복은 비물질적인 행복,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행복과 기쁨을 뜻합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을 우리가 깊이 체험하고 만날 때 그 영혼 깊은 곳에서 오는 그런 기쁨과 그리고 만족, 행복을 뜻하는 그런 영적인 복, 행복함인 것이죠. 헬라어로는 마테리오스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이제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가르치신 이제 팔복의 말씀, 그 여덟 가지 복의 말씀 또한 같은 뜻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아쉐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기록합니다. 이 절에 보시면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이 바로 아쉐르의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아쉐르의 복이 없는 사람들, 일 절에 나오지, 나오는 세 가지 아니하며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 앉지 아니하고. 여기서 일 절에 나오는 이 세 가지 아니하면은 바로 세상이 말하는, 그리고 세상께서, 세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흔히 말하는 복 받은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제 사실 세상에서 뭐 편법이나 불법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그런 이제 안 좋은 방법들로 이제 재산을 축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어떻게 보면 삶의 방향이 이제 의의 길 그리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이 아닌 이제 자기 자신이 원하거나 또는 세상이 원하는 그, 그런 길로 걷는 사람들, 그리고 특별히 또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즉 이제 권력이나 이제 자기 자신의 교만 때문에 이렇게 죄의 길로 걸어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아쉐르의 복이 없는 그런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이제 복이 있는 사람일 수 있지만, 하지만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표현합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즉 생명의 근원인 말씀에 가까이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또한 여기에 나오는 시냇가라는 단어의 원어적 의미를 보자면은 이제 자연 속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성된 그런 흐르는 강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만든 수로를 뜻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이제 마르지 않는 생수라고 표현을 하셨죠. 그래서 그 말씀 덕분에 그 말씀 가운데 시내 근처에 심겨진 나무에는 아무리 가뭄이 와도 마르지 않고 또한 철을 쫓아서 이제 추수할 때가 되었을 때 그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형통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악인은 어떻습니까? 사 절과 오 절. 악인은 그렇지 않고 바람에 나는 겨처럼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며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의인들과 함께 할 수 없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결론을 말씀을 이렇게 시편 일 편 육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즉 의인의 행복과 그리고 악인의 불행, 그 모든 기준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고 시편 일 편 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어, 제가 한 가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또 의외로 한 가지 저와 좀 특-, 특이한 것이 있다면 한국 프로야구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이제 야구를 많이 보셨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야구장에 데리고 다니셔가지고, 어, 좀 지금도 많이 보는 편인데, 이제 제가 응원하는 팀은 아니지만 한화 이글스라는 그런 팀이 있습니다. 근데 이 팀을 제가 뭐 비하하거나 낮추는 것은 아니지만 이 한화 이글스는 약 이천팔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무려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성적이 안 좋았던, 어, 전형적인 하위권 팀이라는 그런 약팀의 대명사로 통합니다. 그런데 그런 팀 가운데서도 정말 열심히 그리고 충성되게 그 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부르는 응원가 중에 하나가 가사가 나는 행복합니다 라고 계속 반복을 하다가 마지막에 왜 자기가 행복한지 설명합니다.
이글스라 행복합니다. 즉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자기 자신이 행복하다고 그렇게 어, 계속해서 높이 응원하면서 아무리 야구팀이 못해도 그래도 응원하고 그렇게 행복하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복 있는 사람, 아쉐르의 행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오늘 시편 일 편 말씀은 우리에게 그 행복을 어떻게 누리는지 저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오직 말씀을 기뻐하고 그리고 그 말씀 묵상을 이제 주야로 우리가 할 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우리가 맺고 그리고 그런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기쁨과 그 행복, 그 행복 덕분에 우리가 정말 진정한 복 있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행복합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그로 인해서 복된 형통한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시편 일 편의 말씀을 통해 저희가 정말 참 행복한 사람, 복이 있는 사람이 무엇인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주님 아버지, 정말 저희가 세상적인 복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기쁨, 그 영적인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여서 주님 아버지 그 생명의 말씀으로부터 우리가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우리 삶 속에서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하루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아버지 정말 기쁘게 그리고 행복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